사랑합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는지요? 늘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본 것처럼 계속해서 연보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헌금과 연보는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는데요. 헌금은 하나님께 거룩함으로 제사로 드리는 것이 헌금이고, 연보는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특별히 나누는 헌금이라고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헌금이나 연보나 그 속에 사랑이 담겨 있고 은혜가 담겨 있고 기쁨이 담겨 있을 때에 받는 하나님도 또 이웃들도 그 은혜에 함께 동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 늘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출애굽기 35장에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성막을 짓고 또 제사장의 의복을 만들려고 권면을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모세가 이제 백성들을 모아놓고 성막과 의복을 만들기 위해서 예물을 드리라 이야기하지요. 이때 백성들이 얼마나 많은 연보를 갖고 왔는지 성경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6장 3절에서 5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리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하신 일에 쓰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라고 보고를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모세가 이제 6절과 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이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고도 넉넉히 남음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일에 억지로 우리가 헌금을 하고 부담을 가지고 헌금을 한다면 이렇게 넉넉함으로 차고 넘치는 은혜가 나타날까요? 아마 우리가 억지로 강요에 의해서 헌금을 하라 이야기한다면 넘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오히려 헌금을 하면서 마음이 부담이 되고 불평이 나타나겠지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미리 준비하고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지요. 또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에 욕심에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에 따라 한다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이들이 헌금하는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지만 어떤 헌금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는 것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강요에 의해서 억지로, 자원하는 마음이 아니라 억지로 드려질 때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욕심에 따라 하는 것도, 또 남들이 보고 칭찬할 거를 생각하고 염두에 두고 하는 헌금, 그 또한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고 성경 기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니까 사도 바울이 구제 연보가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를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5절과 6절에 보니까요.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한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노니 이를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에게 적게 거두고 많은 심은 자에게 많이 거둔다는 말을 이루려 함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치 사도 바울은 농사꾼이 씨를 뿌리는 거에 대한 비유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농부들이 씨를 뿌리러 밭에 나가서 씨를 뿌릴 때에 그 마음에 아, 이 씨 너무 아깝다 하는 마음으로 씨를 뿌리지 않을 겁니다. 만일에 농부들이 씨를 밭에 뿌리면서 아깝다고 생각하면 씨를 뿌릴 수가 있을까요? 씨를 뿌릴 수가 없지요. 왜냐하면 씨라고 하는 것은 농부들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양식이 없고 정말 먹을 것이 없어도 씨만은 먹지 않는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농부에게 씨라는 것은 아주 중요하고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농부들은 씨를 함부로 취급하지 않지요. 그런데 만일에 그 중요한 씨, 정말 소중한 이 씨를 땅에 뿌리면서 아까워한다면 씨를 뿌릴 수가 있을까요? 씨를 뿌릴 수 없을 겁니다. 그러나 농부들은 밭에 나가서 씨를 뿌리지요. 왜요? 많은 열매를 거둘 거라는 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게 씨를 뿌리면서 염려하지도 않고 걱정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씨를 뿌리지요. 자, 씨를 뿌렸다고 해서 바로 열매를 거둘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씨를 뿌리게 되면 벼와 같은 것은 1년을 기다린다고 하지만 과일나무에 씨를 뿌린다고 하면 최소한 5년, 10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나 그 시간에 대해서 염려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소출이 날 거라고 하는 확신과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헌금을 하고 어려운 이웃을 섬기는 것도 바로 이와 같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갖고 있는 돈을 누구에게 준다고 하면 아깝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헌금할 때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더러는 헌금 때문에 교회를 나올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쓰고 빌려주고 나눠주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갚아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헌금을 드리거나 어려운 이웃을 구제하고 섬기는 일에 아까워하거나 불편하지 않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채워주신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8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헌금을 하고 구제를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로 채워주신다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넘치고 풍성하게 허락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착한 일들을 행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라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나눠줄 수가 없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면 우리는 넉넉할 수가 없습니다. 욥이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주시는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 것이라 라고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는 고백하기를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고 걷어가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우리를 높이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고 낮추는 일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우리의 생사화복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은혜를 함께 나누고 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 많이 많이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넘치도록 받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우리뿐 아니라 이웃들에게도 풍성히 전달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절과 11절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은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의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이 구제는 꼭 돈으로만 하는 것은 아니라고 가르쳐 줍니다. 물론 돈으로 이웃을 섬길 수도 있고 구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돈이 없어도 우리는 충분히 섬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그 은혜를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주 예전에 만리포라는 곳에 기름 유출 사건이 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많은 국민들이 만리포에 관심을 갖고 와서 봉사했던 일을 기억합니다. 그때 저도 한 달 동안 만리포에 가서 섬겼던 일이 있었는데요. 그때 가만히 보면은요, 많은 이들이 십시일반 구제비를 내는 것을 봅니다. 큰 부자도 구제비를 내고요. 큰 부자가 아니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기증하는 것을 봤습니다. 라면을 구입해 오시는 분도 있었고요. 생필품을 또 물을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와서 만리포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나눠주고 또 봉사하러 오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을 봤습니다. 물론 이렇게 구제를 하고 생필품을 나눌 때는 돈이 좀 필요해요. 그러나 그것이 돈이 많다고 다 구제하는 것은 아니고요. 없는 사람도 거기에 동참한 것을 봤습니다. 어떤 어린아이가 초등학생인데 이 초등학생이 자기 용돈 그 저금통을 깨는 것을 봤어요. 그 저금통이 얼마나 됐겠어요, 그렇죠? 그러나 이 아이의 마음속에는 어려운 이웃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착한 마음이 있으니까 얼마나 모은 저금통인지 모르지만 그것을 기쁨으로 깨는 것을 봤습니다. 또 어려운 이웃을 섬기겠다고 작은 개척교회의 성도들이 드린 그 헌금을 가지고 와서 섬기는 것도 봤습니다. 이제 등록금을 하겠다고 아르바이트 하면서 어렵게 어렵게 번 그 돈을 가지고 와서 이웃을 섬기는 모습도 봤습니다. 마치 성경에 보면 가난한 과부가 두렙돈을 가지고 나와서 이제 연보궤에 넣는 그 모습과 같이 만리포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이렇게 섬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보고 참 많이 기뻐하셨을 것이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용돈으로 섬기지는 않았지만 이제 그곳에 와서 땀을 흘려가면서 그 기름 냄새를 맡으면서 어렵고 힘들게 그 기름때를 지우는 많은 이들도 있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시간이 많아서 그곳에 와서 그렇게 봉사했을까요? 어떤 이는 휴가를 반납하고 그곳에 오고 어떤 이는 쉬는 시간을 반납하고 그곳에 와서 섬기는 모습을 봤습니다. 어린아이부터 나이 많이 먹은 어른이에 이르기까지 건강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웃을 섬겨야겠다는 마음으로 나와서 섬기는 이들도 보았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쁜 구제의 모습 아닐까요? 지금 그 만리포에서 섬겼던 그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그들이 이웃을 사랑하는 그 선한 모습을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과 늘 함께 하시면서 좋은 것들로 계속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넉넉한 마음을 주십니다. 우리가 필요하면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리고 넘치게 주시는 것에 대해서는 이웃과 함께 했으면 좋겠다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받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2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봉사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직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3절에도 이 직무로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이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이웃을 섬기고 돌보는 일은 성도의 직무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을 나누는 그 사랑의 조건 속에는 우리가 성도라고 하는 거룩한 직무가 그 속에 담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늘 부한 자리에, 늘 나눠주는 자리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섬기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으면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르밧 과부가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사르밧 과부는 지금 자기의 소유가 이제 조금의 기름과 조금의 밀가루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을 아들과 둘이 나눠 먹으면 더 이상 먹을 것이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굶주려 있는 엘리야를 볼 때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를 대접하는 걸 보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그리스도의 직무, 성도의 직무인 겁니다. 가진 것은 없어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 그 마음에 사랑을 담아주시고 섬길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많은 이들을 섬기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영광과 보좌를 갖고 있지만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그 가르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전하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만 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말씀도 전했지만 굶주려 있는 이들에게 양식을 나눠주고요, 외롭고 힘들어하는 이웃에게 사랑을 전해줍니다. 손가락질을 받고 소외받은 사람들에게 가서 위로해 주시고 품어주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한 사랑의 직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오늘 고린도 성도들이 예루살렘에 지금 가뭄으로 힘든 이들에게 지금 사랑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것을 어색한 마음으로, 억지로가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드려지기를 소망하여 사도 바울은 지금 편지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억지로 헌금을 하고 이웃을 섬긴다고 억지로 간다면 그것이 행복한 일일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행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일어날 때 행복이 되는 거지요. 섬기는 일 참 좋은 일이지요. 그러나 그것을 억지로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없습니다.
오늘 주님이 주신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기쁘게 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이들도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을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도 어려운 이웃이 보여질 때에 그들을 외면하지 마시고 그들을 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지치고 낙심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품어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들을 우리의 마음에 늘 담고 하나님 앞에 기쁨이요 이웃에게 감사가 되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